아, 미안. 프로그램 하면서 <laughs> 골프님들 앞에서 안 하려고 했는데 또, 또 노래가 공교롭게도 되게 슬프네요.
어, 아무래도 이제 팬들 때문이 아닌가 싶고요. 왜냐면은 어, 사실 편지로 팬, 팬들한테 쓴 글이 있는데 어, 사실 도망쳤다는 표현이 가장 맞는 것 같아요. 어, 잠시만요. 아. 어쨌든 좀 도망쳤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은데 어, 그리고 가장 큰 이유는 그냥 팬분들 때문인 것 같아요. 우리 멤버들도 사실 연락이 와서 걱정도 많이 해주고 어, 네.
사실 두렵지만 너무나 행복했던 우리 만날 수 있다고 시간을 넘어 너를 다시 되찾고 싶다고 기억해 I'll be there 여기 서 있을게. 아파도 참을래. 왜냐하면 너 없이 난 안 돼.
오케이. 어. 아파도 참을래. 널 향한 맘을 왜 접어야만 하는데 네 맘 깊숙이 남을게. I will stay. 어 여기서 있을게. 혹시 나 길을 잃을 때 어 두 팔을 벌리.
항상 그냥 고마움인 것 같아요. 팬들한테는 그냥 그저 이유 사실 대가 없는 사랑인데 너무 저희를 좋아해 주시는 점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어, 이유 불문하고 그냥 저희를 보러 와주시는 팬분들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